키야. 키야. 아, 이거 원래 로컬에도 그거 할 거랬나? 그냥 하자. 오, 시작했어, 시작했어. 시작했어.
피브이피도 왜 피브이피야?
어, 피브이피를 했어. 그래도 재밌을 것 같아. 오, 오, 오.
There's another promotion available. Do whatever it takes to get promoted.
어, 너 어디 있어? 왜 나 혼자야?
나 아직 안 들어가졌어. 나 아직 로딩 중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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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릴게.
Find the witch, weaken her, and bring her back.
어, 여기 있다.
미쳤어?
어. 너 키 왜 이렇게 커? 나 왜 이렇게 작음?
현실 고증? 어?
Keep out.
어?
No one returns. 라고 돼 있어.
Keep out. No one returns.
오.
아이씨, 이거 왜 이래?
어, 뭐가, 뭐가 있는데? 이 숲에 들어가는 사람은 누구도 돌아오지 못합니다. 절대로 가까이 가지 마세요. 마녀가 당신을 영원히 가둘 겁니다. 라고 쪽지에 써 있어.
Flashlight, drop, shift, tab, is 컨트롤이 점프인가 본데?
어? 컨트롤이, 컨트롤이 점프가 됐는데? 그리고 엎드리는 키가 뭐였지?
어?
뭐야? 일단, 일단, 일단 가보자. 어? 그건 제거하기 너무 어려워요. 어? 이런 걸 뭐 할 수가 있는 거야? 어, 야, 이거 맵이 엄청 큰가 봐. 어, 너 어디 갔어?
나? 나 여기 있는데?
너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네.
뭐야 이거? 꽃이 있는데? 못 죽냐?
어, 그거 제거하기 너무 어렵다고 뭐가 뜨는데. 일단 집을 봐야 되나? 밖을 둘러볼까?
그건 제거하기 너무 어려워. 어디 갔어? 같이 가.
여기, 여기. 우와, 야, 이거 맵 존나 크다. 그건 제거하기 너무 어려워. 이 꽃을, 꽃이 뭐가 있긴 있는 건가 본데? 내가 보기엔.
그치?
어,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 잠깐만.
어? 벤치 있다.
어, 뭐야?
정원 가위. 가위 좋았어.
어, 야, 그걸로, 그걸로 해봐봐.
이제 꽃, 어,
그걸로 그 꽃 해봐봐. 여기 하나 있었거든. 여기 있다.
어, 장미 좋았어.
여기도 있어. 여러 개 죽을 수 있는 건가 봐. 어, 되네.
일단, 일단 가보자. 갈, 갈, 갈 때 보이면은 하나씩 다 보고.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여기.
아니, 그, 그냥 안 되는 것 같아.
아, 그래? 하나밖에 안 돼?
어. 한 개인지 두 개인지.
오케이, 오케이. 너가 손에 지금 장미를 들고 있거든. 어,
아, 내가? 그래?
어.
어. 뭐야.
여기, 그렇지. 와, 엄청 잘 만들었다, 이거 맵을. 일단 들어가자. 아니, 밖을 둘러볼래? 어,
어. 아니, 들어가자.
더 둘러봐.
어.
들어가. 어, 어, 열수 없이 그냥 열리네.
오씨.
오. 어, 어,
어, 소리 봐봐.
어, 여기 또. 아이가 사라진 후 묘지에 있는 나무 뿌리에서 인형이 자라납니다. 이거 앉기랑 엎드리기 있지 않았나? 기억이 안 나네.
그니까. 키 있다, 키.
어, 여기도 조끼 있어.
키 주세요.
마녀가 데려가기 전에는 장난감 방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어? 마녀의 머리카락 얻었어. 어, 오, 오, 뭐야?
어! 어! 어!
뭐야, 어떻게 했어?
키 좋아, 키. 키 좋아. 아니, 나 안 했어.
키 어디 있어?
오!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폭탄 튀어다니는데?
아니, 이거 어디 킥할 수 있어. 킥할 수 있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오! 오! 안 돼!
아니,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다시 열리는 거야?
어.
깜짝이야. 키 챙겨라고, 키.
키 어디 있다고? 어, 안 보여.
여기 책상 위에.
어? 여기 책상 위에?
책상 위에. 여기 있잖아, 키.
없는데?
아, 뭐야?
어, 안 보이는데? 여기 머리카락 있거든?
그럼 왜 그러세요?
마녀의 머리카락? 이게 뭐 할 수 있는 거지?
아, 잠깐만. 아,
나랑 형이랑 보이는 게 다르나 보다.
아, 그래? 그건 좀 에반데?
Strange noises, flickering lights, moving objects, and eerie frights.
들려?
Run away, she will appear if you stay.
내 사진 보내줄게. 내가 어떻게 보이는지.
Don't make the wrong choice, or you will feel her breath and hear her voice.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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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들려, 이거?
You took too much time to run and hide. The witch is already by your
뭐?
어,
side. She is angry and you have no rose.
안 들리는데.
She will trap your soul in a doll that grows.
와씨, 깜짝이야.
여기 소리가 안 나?
이거 설마 따로 들리나? 다?
지, 지지직거리는 소리 조금 난다. 음, 이건 뭐지?
어, 이거 의자가 왜 계속 지 혼자 움직이지?
오!
어. 아, 존나 지 혼자 움직여. 야, 이거 엎드리기 키 뭐야, 씨. 아, 이거 그림들도 존나 괴상해. 이거 뭐야? 설마 이거 장난감 방이야? 아니지?
오! 에이, 소리 진짜. 내 키 또 있다. 대문 열쇠?
왜 나 키가 안 보이지?
왜 다 대문 열쇠지?
키가 어디 있다는 거야?
오!
왜, 왜, 왜?
아니 이거 이상해. 아니 이거 공을 치면 화면이 지가 혼자서 돌아가.
왜, 왜, 왜? 어? 그건 또 무슨 소리야?
오!
오.
어, 뭔 소리 나? 뭔 소리 나? 불 꺼, 불 꺼, 불 꺼봐, 불 꺼봐, 불 꺼봐, 꺼봐.
야, 이거, 이거 삐걱거리는 소리, 삐걱거리는 소리.
꺼봐, 불 끄니까 소리 없어졌잖아.
아니, 그냥 멈춘 거야. 그냥 멈춘 거야.
그래? 응.
어, 아, 여기.
Check out the twig dolls growing in the cemetery.
묘지에서 자라는 나뭇가지 인형들을 찾아보래. 이거 열쇠 필요해.
집에 열쇠가 필요해.
어, 밖에서 뭘 먼저 찾아와야 되나 봐.
응, 열쇠 세 개만 듯.
개쫄리네, 야발. 어, 여기 열려.
어, 깜짝이야.
어, 밖으로 가는 입니다.
아, 이거 나가는 거.
어, 잠깐만, 여기 열쇠 있어.
어,
어! 아, 이거 닫았구나. 어우, 씨. 여기, 나 여기 키, 여기 키 하나 있다. 대문 열쇠.
닫아서.
어느 날 집에서 침대에 있었는데 다음날 여기서 일어났어요.
일단
어, 이거 얼굴들 뭐야? 아, 들어온 김에 일 층 다 돌자.
여기도 메시지 있다. 여기도 메시지. 여기는 서울 들고 몇 명의 다른 아이들이
여기는 서로를 돌보는 몇 명의 다른 아이들이 있어요. 계단 여기 있다.
숲에서 나가는 길을 도무지 찾을 수가 없어요.
시계가 있네.
아이씨, 왜 이렇게 손이 작구나.
일단 나가자. 어, 여기도 열쇠 필요하네. 일단 나가서
여기, 어, 여기 그림자 보여?
이 인형을 찾아보자. 어, 이거 뭐야? 어, 깜짝이야, 씨. 이 그림자 뭐야, 근데? 아, 저게 마녀야?
여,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두 개 보여?
그러네.
두 개?
이거 네 그림자가 아닌데? 이거 뭐야?
아, 그걸 몰라. 내가 어떻게 알아.
아씨. 날 인형을 찾으래. 묘지가 어디야? 아, 여기가 묘지인가 보다. 어, 여기가 묘지야.
여기, 여긴가.
아, 여기 인형 있다.
인형 있다. 어.
그건 제거하기 너무 어렵대. 너가 한번 해볼래?
There has to be an area where the witch cast her spells.
어, 된다. 돼.
그럴 수 있어? 어.
아니, 그 벤치를 나만 죽을 수 있나?
어, 야, 야, 너가 그거 하니까 뭐가 그림자가 올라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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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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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안 움직여져.
뭐야,
어, 됐다. 다 움직일 수 있어.
뭐야?
나 몰라. 어?
아까 너가 그걸 뽑, 뽑은 자리에서 그림자 한, 하나가 일어났거든?
아, 아, 나무 인형 없어졌는데? 손에 있던 거?
너 봐봐, 봐봐. 이거, 이거 뭐 하나 올라오잖아. 그림자 올라오지? 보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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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
뭐지? 뭘, 뭘 해야 되는 건가? 제가 저렇게 했을 때?
뭐지? 어.
아니, 씨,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여기 있다. 벤치 주워, 벤치 주워.
어디, 어디? 아, 여기 있다.
한번 해봐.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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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응. 형한테 갈걸?
그리고 존나 뛰어보자.
어? 형한테 가고 있는데? 어떻게 됐어?
발소리 났는데? 아, 얘 못 들어온다.
형 어디 있어? 문 열어봐. 어, 문이 안 열려. 아, 열렸다.
닫어. 아, 깜짝이야, 씨.
저쪽으로 들어왔어. 쟤 저쪽으로 들어왔어.
어떻게 들어왔어, 씨, 빨려나.
응.
발소리 존나 나는데?
저, 돌아가는
갔다, 갔다. 아, 개 무서워. 씨, 야, 이거 안 보이니까 더 무섭네. 오, 씨. 어떡하지? 어떡하지? 뭘 해야 하지?
이 층 가는데, 이 층 가는 데 있어?
이 층 가볼까? 어, 근데 저거 어떻게 뭐 하러 했는데? 기억이 안 나네, 또. 아이씨. 이 층 아까 가는 길 여기 어디 있었거든. 따라와봐. 어, 여기.
어디 소리 들린다.
오, 오, 오,
시계 소리. 오! 오!
아유, 가구 소리인 것 같아, 가구. 어이씨.
아이씨. 소리 살벌한 거 보소. 여- 여기 키 있다.
그니까.
집 열쇠.
여기 다 열려있어. 키 그냥 있으면 너가 주워라. 이게 뭐야?
들어가. 어디 갔어?
어, 다 욕조, 욕조이거든?
형 어디 갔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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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 어디, 어디?
뒤에 봐, 뒤에, 너 뒤에. 너 뒤에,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쪽지 있다. 강아지는 절대 나일지 않아요. 항상 대문 뒤에 갇혀있고, 우린 강아지들과 같이 놀면 안 돼요. 그 뒷문 쪽에 뭔가 또 있나 봐, 강아지라는.
여기, 여기 열쇠 또 있다. 집 열쇠? 또 똑같은 건데? 왜 계속 똑같은 게 이렇게 많이 나오지?
나한테는 지금, 지금 대문 열쇠 하나 있거든.
어, 나 지금 대문 열쇠 하나, 집 열쇠 하나. 어우, 씨.
뭔 소리지, 이거?
뭐, 시계, 시계 소리 나는 것 같아.
내 말 소리 듣고 존나 무섭네. 어?
어, 여기, 보여?
키 있다. 집 열쇠.
아, 여기, 여기 보여? 아예 그림자 보여?
어, 어, 보인다. 이게 뭐가 단서가 되나?
응.
근데 아예 그림자뿐만 아니라 이거 그림자가 엄청 많거든 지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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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대 이거 보여?
엄청 많아.
침대에 그림자 이상하게 보이는 거 보여?
근데 이거 인정?
이거 이거 요, 요 침대 요 침대 요 침대 지금 그림자가 이상하게 보이고.
어, 저 이상하게 보여.
어, 일단 일로 가자. 여기 여기 또 뒤에. 여기 아닌데?
여기 아까 제가 왔던 데죠.
어디지? 어? 어? 통로가 없었나? 여기가 끝인가?
여기 끝이야, 끝이야.
여기 끝이야?
아닌가? 맞을까?
이건 잠긴 문을 찾아서 열어야 되는 건가 이게 다? 일단 그럼 대문 그게 있으니까 일 층으로 한번 가보자.
여기, 여기 가보. 여기가 아까 여기
아까 여기 다 연결돼 있어. 한 바퀴 삥 돈 거야. 잠긴 문을 근데 나 못 봤는데. 어,
아이, 오! 아니, 개 무서워.
아니, 소리 진짜 잘 만들었다.
그니까.
화들짝.
어, 이거 아까 들어왔던 데고.
응.
대문이 어디지?
아니, 형, 형도 장미 하나 주워봐. 주워놔봐. 장미 하나 주워놔봐.
장미? 장미 어디있지? 어, 여기 하나 있다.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좋았어. 일로, 일로, 일로. 장미로 인해 시간이 늘어납니다. 그녀의 머리카락 한 줌과 강아지 꼬리 한 조각과 영문도 모른 채 죽는 아이들의 영혼으로 만든 나뭇가지 인형을 가마솥에 넣으세요. 혼합된 재료가 발화합니다. 인형이 준비됐습니다. 하지만 보호수로 상처를 입어야 합니다. 마녀가 이기면 안 됩니다. 아, 지금 나한테 마녀의 머리카락이랑 장미가 있거든?
어,
그럼
없어.
네가 연 거야?
아니? 내가 여기 있는데 어떻게 알아?
뭐야 저거?
내가 어떻게 알아? 네, 저기 그림자 보여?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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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필요한 게 강아지 꼬리 조각과 아이들의 영혼으로 만든 나뭇가지 인형이야.
저, 저,
아, 그거 나뭇가지 인형인가 보다. 아, 그러면은 강아지 꼬리까지 하고 나서 그 인형을 갖고 존나 튀어가지고 그걸 어디 태워야 되나 봐. 여기가 아까 거기 아니야? 같은 데 아니야? 같은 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같은 데 아니야.
아니야? 같은 데, 같은 데야. 같은 데야, 같은 데.
맞아?
어, 같은 데야.
아, 아, 아닌 것 같은데?
같은 곳이잖아. 여기, 여기 계단, 여기 계단 있고.
키다 또. 비밀
같은 데야, 같은 데.
여기도 키. 아, 여기가 맨 처음에 왔던 데네?
어,
음.
여기가 묘지고.
그냥 우리 맨 처음에 문이 여기가 아니야. 형 어디 갔어?
어, 어, 강아지 여기 있다.
형 어디 갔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어딘데?
너 어딨어?
밖에 없어.
밖에서, 밖에, 밖에, 밖에. 아이씨. 정문으로 와, 정문으로. 어, 여기 따라와, 따라와. 여기 들어가면 강아지 소리 나거든. 여기서 강아지 꼬리 조각을 얻어야 되나?
어, 어, 어.
자, 강아지 꼬리 얻었어. 이거 강아지 그냥 한번 누르면 돼.
누르면 된다고?
얻었어? 어.
어, 얻었다, 얻었어.
혹시 모르니까 여기도 한번 보자. 없어, 없어.
아니, 뭐 없을 것 같은데?
잠깐만, 근데 그러면 이러, 아, 여기 강아지가 이렇게 그냥 날뛰고 있구나. 근데 나 강아지 귀엽다. 강아지는 귀엽네.
<laughs>
난 처음에 강아지 풀어버리면 얘들이 다 막 물어뜯고 할 줄 알았는데 귀엽네. 역시 멍멍이는 착해. 멍멍.
응? 강아지 꼬리 가지고 이거 그거 찾아가야 되나 봐.
어,
나무 인형. 나무 인형.
가자, 가자. 묘지, 묘지 가자, 이제 묘지.
어느 쪽인 줄 알아?
어, 나무 먼저 해볼게.
어.
아, 바로 나온다, 바로 나온다, 바로 나온다. 가마솥이 어디 있지, 근데? 가마솥을 못 찾는데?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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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해, 이상해.
어, 형한테 가고 있어. 형한테 걸어가고 있어.
아, 뭐야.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형 어디 있어?
뭐야, 뭐야? 아, 따라온다, 계속 따라온다.
형한테, 어, 형한테 걸어가고 있어.
아, 뭐야, 뭐야. 뭐야. 살려줘. 아,
어, 얘 멈췄, 얘 멈췄어.
아니, 아니야, 뭐, 따, 나, 뭐, 나 따라오고 있어, 지금 계속.
응?
가마솥 어딨어?
아니야, 얘 멈췄는데?
가마솥 어딨어?
얘 멈췄어.
가마솥 어딨어? 아니, 아니야, 다른 거 있어. 지금 마녀가, 마녀가 나왔어, 지금.
마녀가 나왔다고? 형 어디 있는데?
아, 나 장미 없어졌어.
형이 다시 캐. 나와서 캐.
어, 존나 이상해. 어, 뭐야, 뭐야.
나 형이 안 보여.
너 어디 갔어?
나 일 층.
<laughs>